아, 히오스 왜 재밌어 보이냐고 대체. 재밌으니까. 아, 여러분의 감정을 속이면 안 돼요. 재밌으니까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꿍승각이라고요? 아, 그렇지 않아. 이 조합에 질 수도 있는 것이, 여기 보세요. 베타 테스터 2명, 1등급 찍었던 애들. 우리는 알파 2명, 베타 1명. 우리가 더 낫군. 아, 저희 개그맨들은 아, 이런 디스코드 이런 것도 모르고 말이야. 아, 브론즈로 어떻게 갑니까? 지금 골드 2인데 브론즈로 가기가 더 힘들지. 차라리 마스터 가는 게. 아, 똥말이야, 창피해. 아, 대류를 찍으면 안 되겠지. 만화 중독자 진짜. 우리 편이 탱 하나, 탱 하나. 한 분 top 가주세요. 가는구나. 탱 한 분, 탱 한 분 top 가주세요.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자는 대류인데 이것들이 노바 뭐 다 나를 노릴 거란 말이죠.
4, 2.
도에나 쿠엘탈라스.
불장난을 엄청 치겠습니다. 아, 이제 뭐 벌써 뭐 이제 완연한 여름 날씨지만 더 뜨겁게 저들을 녹여주겠습니다.
아주 좋.
아주모다? 어? 에, 이거 가짜잖아. 가짜잖아 이거. 환영이야 환영. 때리지마 때리지마. 쫄았지 쫄았지. 불 하나씩 놓고.
난 도전하겠단 원한다.
어어어어. 안 아파 안 아파. 루시우가 있는데
내 영광에 걸맞은 치유로 나를 가로막는
나를 이건 뒤졌다. 불 한 방씩.
훌륭
아, 무슨 이게 배틀그라운드도 아닌데 폭탄을 던지고 그래.
훌륭한 치유.
형 밀지마 밀지마. 내가 불 붙일 거란 말이야. 불.
태양 나의 길을 밝히리.
또 불. 또 불. 아니 아니 아니. 비켜 비켜 비켜. 탱크 비켜 탱크 비켜.
내 영광에 걸맞은 치유.
띄워. 가져와. 그렇지. 불 불 불 불 불. 못 도망가고. 탱크 도망가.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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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탱크 도망가. 탱크 도망가. 탱크 도망가라고. 탱크. 그렇지. 내가 살렸어 탱크. 불 한 방씩.
용맹하게
불 붙이고. 불이 계속 옮겨 붙어요. 켈타스 불은.
내 영광에 걸맞은 치유로 일도 아니고
안 아파, 안 아파. 샤워하는 거야 그냥. 처음에는. 처음에 테사달은 그냥 샤워야, 샤워. 어디 갔어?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양팀의 화물 배치가 곧 시작됩니다.
못 도망가지. 안 죽어. 와, 씨.
내 영광 걸맞은 치유.
징그러.
일도 아니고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루시우가 있어서 안 아파.
언제든지
요새를 부시면 두 방 쏠 수 있고. 야, 니네 가라 빨리. 가 빨리.
이루어지리라.
화물이 배치되었습니다. 목표 지점까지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난 여기 있겠어. 경험치를 먹겠어.
말없이 못하지.
터져.
너에게 도전하겠단 거다.
요런 식으로 애들이 오니까 살짝 빠졌다가
원한다.
대류 안에서 캐릭터 딜 안 나온다고요? 괜찮아요. 내가 딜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 편이 이기는 게 중요하지. 야, 이 새끼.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탁월한 선택이고
타이코스 어딜 자꾸 덤벼. 어? 배틀그라운드인 줄 알아? 폭탄 던지고 총 쏘게?
화물이 적의 핵을 폭격합니다. 적의 화물이 폭격합니다.
태양이 나의 길을 밝히.
가서 화물이나 밀라니. 화물은 우리 편이 다 밀잖아요. 저는 딜러입니다, 딜러. 아니 왜 랩이 근데 똑같지?
세상 거꾸로 뒤집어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이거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용감하게 해냈군. 기다렸노.
아니 이거를 옆에서 막아줘야지.
엔도안 퀘.
양팀의 화물 배치가 곧 시작됩니다.
아, 걔 아닌데 자꾸 이렇게. 야, 얘 죽는다 또. 아, 지금 왜냐면 제가 똥말을 타고 다녀가지고 애들이 좀 약간 우습게 보는 게 있어. 먹어. 나 20개 먹으면 보호막 생겨. 노바 따위는 무섭지 않아.
화물이 배치되었습니다.
이거 먹어. 이것도 먹어.
목표 지점까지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이것도 먹어. 이거 먹으라고. 이거 갖고 와. 너는 갖고 오고. 그렇지. 내가 달게. 내가 달게. 내가 달게. 내가 달게. 내가 달게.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달자. 아이씨, 이렇게 빨리 가.
아주 좋아.
내가 달게. 내가 달 거야. 달아. 그렇지, 달았어. 아니 포탑을, 아 여기다, 아씨 젠장. 아씨 포탑을 여기다 달았어. 아이 젠장. 아유 이런 젠장. 포탑을 여기다 달았어. 아이씨.
화물이 적의 핵을 폭격합니다.
저거 막아.
언제든지.
막아 막아.
영웅 쓰러졌습니다.
떠 떠 떠. 공중에 떠. 먹기 죽이고.
연속 처치.
잡아 잡아. 아 이게 자꾸 게임이 개그적으로 가면 안 돼.
3명 연속 처치.
아이. 골드에서 말이야. 그렇지. 불 불 불. 먹기 쏘네.
훌륭한 팀이야. 그렇지.
좋아 좋아. 7대8 지키고. 난 아래 경험치 먹고. 아니 화물이 다는 건 기본이죠. 한 번만 해봐도 알지.
탁월한 선택이군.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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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오지마 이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들아. 아이 정치 시작되는데 이러면. 아이씨. 아이. 좋았어. 쟤네도 하나 없어. 좋아. 이기고 있으니까 정치가 아직 없군. 아 이거 지고 있을 때 이랬으면은
아군 화물이 곧 다시 배치됩니다.
너무 쓰리지 마.
적의 화물이 곧 다시 배치됩니다.
정치 시작될 뻔했어. 좋았어. 그러니까 이러면 대류를 일부러 대류 찍었으면 이렇게 안 하죠.
아주 좋아.
구슬 20개 먹고. 너 타이코스 너 지금 되게 밉다 쟤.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특성. 불덩이를 찍겠어. 타이커스 얄미우니까.
아군 화물이 다시 배치되었습니다.
근데 웬만하면은 불덩이 안 찍는데
적의 화물이 다시 배치되었습니다.
밀자.
언제든지.
타이커스 때문에 안 되겠어. 일로와. 아도겐! 아도겐 날라가서 죽어!
나를
그렇지! 아도겐. 너 뭐냐?
나의 길을
먹어버리지. 화물 밀어야지 뭐해. 아 이제 불사조 찍으려고 하는데 열받게 해가지고 아도겐 찍었어. 잘 모르시는 분들은 원래 이거 찍는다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원래 이거 찍으면 안 돼요.
엔도에나 쿠엘탈라스.
쿨타임도 길고 테사다르 보호막 있어가지고 안 죽어 원래.
안돼 안돼 안돼. 야, 잠,
쓰러졌습니다.
야야야야, 그걸 그렇게 치면 어떡하냐. 불 가져가, 불 가져가야지. 이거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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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아, 저 미친 먹기가.
운명을 치유해 원한다.
그렇지 그렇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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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그렇게까지 가면 어떡하냐. 야야야야야.
화물이 적의 핵을 폭격합니다. 적에게
아이, 쟤 너무 오버했어 제가. 아이씨.
아군 화물이 곧 다시 배치됩니다.
아니지, 불사조 써가지고 저기를 보호해야지, 탱을.
적의 화물이 폭격합니다.
불작 써봐야 테사다를 보호막 있으면은 안 죽는데?
기다려.
그 혼자서 그거를 왜 그걸 쳐가지고 거기서 두드려 맞고 있나?
화물이 다시 배치되었습니다.
레오릭은. 그래, 아직 안 왔어. 여기다 딱 이걸 쓰는 거야 원래. 여기다 원래 그걸 쓰는 거라고. 여기다 딱 못 가게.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2명 연속 처치.
됐어 됐어. 먹기 못 와.
미래에 온 것을 환영.
너 일로 와봐라. 너 타이커스 잠깐 나 좀 보자.
영웅이 적의 화물이 폭격합니다.
안 죽지. 안 죽어도 기분 나쁘게 도망가라. 아도겐. 안 죽지 안 죽지. 그래서 쏴야 돼요. 재밌으니까. 왜냐면 이제 저렇게 해야 타이커스가 겁나가지고 못 와. 13 만들자. 랩이 어떻게 똑같아? 기가 막혀.
언제든지.
랩이 어떻게 똑같을 수가 있지?
나를 가로막는
내가 달게. 네가 달래?
탁월한 선택이
기가 막혀 씨. 그래 그래. 넌 뒤졌다.
미래에 온 것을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아, 물 먹고 와야지.
지쳐.
환장하겠다 환장하겠다.
쓰러졌습니다.
와 씨.
그게 최선이야.
아니, 아 씨.
와, 씨. 와, 씨. 아! 루시오 도망가! 아, 루시오가.
요새를 잃었습니다. 적의 화물이 강화되었습니다.
다시는 저들을 과소평가하지 않으리라. 엔도엔 쿠엘타라스.
아군 화물이 곧 다시 배치됩니다.
아, 이거 불짝 쓰면 안 되는데. 와, 환장하겠네 진짜.
엔도엔 쿠엘타.
뭐 어디 기댈 데가 없네. 기댈 데가 없어.
적의 화물이 곧 다시 배치됩니다.
나를
어디 뭐 기댈 데가 없어. 야, 넌 왜 우리 둘을 때리고 있어? 와, 어디 하나 기댈 곳이 없다.
언제든지 내 영광
아군 화물이 다시 배치되었습니다.
이거 막으면 돼. 가서 이렇게 막으면 돼. 우리 거 가고 쟤네 거 막고 하면은 역전.
적의 화물이 다시 배치되었습니다.
아주 치사해. 뒤져라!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2명 연 적의 화물이 곧 다시 배치됩니다. 적의 화물이 다시 배치되었습니다.
정치를 시작해야 된다고요?
탁월한 선택이군.
아, 이거 막어, 이거. 아. 한 대 때려 빨리.
또 아니지.
저 위에 것도 또 온다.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좀 모르겠다. 걔 데리고 와.
태양이 나의 길을 밝히노니
이거 막아야 돼. 이거 막아야 된다고. 이거 막아야 된다고. 이거 2개짜리.
화물이 적의 핵을 폭격합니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주 좋아.
어! 아! 내가 안 쳤어. 내가 안 쳤어. 내가 안 쳤어. 내가 안 쳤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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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웃어?
적의 화물이 폭격합니다.
봤네? 우두 건드린 거. 어이씨. 창피해, 씨.
적의 화물이 폭격합니다.
아이씨. 좋아, 16이야.
와서 피하지 않으리.
다시 해볼 수 있어. 죽지마.
이루어지리.
너 일단 한 대 맞고 뒤져라. 너 하나 가고.
위험을 피할 순 없다.
아, 저 보호막 빠져야 돼. 보호막 빠져야 돼. 보호막 빠지고, 빠지고. 그렇지, 빠지고. 아, 씨.
미래에 온 것을 환영하노라. 훌륭.
아, 씨. 이거 여긴 불작을 하면 안 돼요. 이거는 불작을 하면 안 됐어.
언제든지
빨리 밀고.
화물이 적의 핵을 폭격합니다.
다음 거 맞고. 잡아, 잡아. 잡아야 돼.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노바를 좀 잡아주면 좋은데. 그래, 그래. 지금이다. 지금이야. 와, 저로 도망갔어. 와.
태양이 나의 길을 밝히노니.
튀어, 튀어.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역장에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는 건 무슨 경우냐 이게. 아, 이게 아, 제가 그 공성에 좀 집중하느냐고. 아니 근데 여기서도 이길 수 있는 게 골드예요. 자, 이거 저기, 야 너는 우드를 그래 저기 못 먹어, 못 먹어. 빨리 날라가라. 이거 먹히면, 야 루시우야, 이거 먹히면 끝난다. 그렇지, 지금이야. 들어가, 들어가, 밀어, 밀어. 너희들에 달렸다. It's up to you.
아군 화물이 곧 다시 배치됩니다.
밀어, 밀라고, 얘 밀라고.
저들은 과소평가하지 않아.
야 밀어, 밀어. 그렇지. 아, 지켜냈어. 아, 지켜냈어. 1대1이야. 우리가 밀면 이겨. 아, 아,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씨.
이 용병들을 고용해야 한다.
야, 씨, 이거 이기자. 이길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어.
나를 가로막는
붙여 빨리.
아군 화물이 다시 배치되었습니다. 적의 화물이 곧 다시 배치됩니다.
좋았어.
원한다.
상대 20렙이다.
적의 화물이 곧 다시 배치됩니다.
야, 넌 빨리 피 빨아먹고 빨리 살아나든가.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 어? 노바 이씨. 아니,
엔도엔 퀄탈라.
안돼. 루시오 없어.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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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루시우 기다리라고.
적의 화물이 다시 배치되었습니다.
아, 아유, 이렇게 하면 죽는다고. 아, 씨.
안실지.
아, 나 죽잖아. 아, 멍청이들아.
적의 화물이 다시 적의 화물이 적의 핵을 폭격합니다.
아, 이겼어. 아, 이겼어. 이겼어요. 아, 이겼어. 아, 이겼어. 이겼어. 아, 이겼어요.
멋진 활약이었습니다, 요원 여러분.
<laughs> 이야, 이겼어. 이겼습니다. 아, 여러분, 이게 히오스입니다. 아, 이겼어. 아, 이거 레오리 하나 줄게. 잘했어. 아, 이걸 이겼어요. 아.